미세먼지 팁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임무 게시판 마을 오다가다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귀찮아서 확인을 안 하셨겠죠. 게시판 위치는 미니맵 눌러서 이렇게 전체 지도로 보시면 임무 게시판이 보입니다. 자세히 봐보면 우리가 메인 퀘스트로 가야 될 던전들의 임무입니다. 여기 북쪽 폐허 던전 1층 3구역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냥 이 던전 클리어하면 이 임무는 자동으로 깨지는 겁니다. 어차피 가실 거 미리 사서 들어가세요. 새로운 지역에 입성하시면 임무 게시판 먼저 들어가서 다 사버리세요. 네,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던전 입장하시면 이제 북쪽 폐허 던전 1층 3구역 보이시죠? 이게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는 도중에 운이 좋게도 이 현상금이 여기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 있고 입장을 해보고 클리어 보상 한번 봐보죠. 네, 보시는 것처럼 경험치는 21,000입니다. 굉장히 짜치죠? 그래서 제가 미세먼지 팁이라고 소개에서부터 말씀드렸고, 네, 이렇게라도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습니다. 모두 즐모하세요.